폐차장으로 가자. 한번 여러분들도 익히 아시겠지만 억압과 드래곤 손아귀, 드래곤 손아귀가 쿨타임이 40초로 상향을 받았습니다.
They're in a world of trouble.
좀 있으면 또 패치가 몇 개 되는 것도 있거든요. 릭트인가? 굳이 뭐. 아으, 이 더러운 스프린트들. 얼렁. 억압이 너무 잘 보이고요. 어디 도망가는지 안 보이고요. 이렇게 때릴 수 있으니까 괜찮고요. 드래곤 손아귀 걸렸고요.
Let's keep it on the down low.
어디 숨었을까? 이게 지금 쿠엔틴이 내가 상당히 빨리 왔는데? 아니 내가 상당히 빨리 왔는데 왜 안 보이는 거야? 방금 남자 이렇게 소리 지르네. 죽어라!
Just die!
사라졌어? 아으, 아파 죽겠네. 억압 폭발을 많이 차놓자고.
Where the hell do you think you're going?
왜? 해! 이런 밉상들. 아니 애들이 내가 보이나? 아샤! 폭발 컷! 이게 억압 폭발이다. 어이? 또 억압 프리? 왜 자꾸 아오지 소리가 나는 거야? 로마로마 파로인가? 땀! 억압? 아니 난 자꾸 아오지 소리가 왜 나는지 모르겠다.
슬 구하러 올 텐데. 그죠? 어이!
I just wanna play.
I just wanna play!
Who the hell do you think you're hiding from?
어서! 아, 리엄님이 3개월 구독으로 이렇게, 리엄님, 아, 이렇게 또 소중한 3개월 구독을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항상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구독 so nice! 구독 so nice! 일단 쿠엔틴이 좀 무서워하는 것 같죠? 쿠엔틴이다. 크리스 레드필드가. 우후! 발전을 잡았으니까 나만 아나 그게. 그지? 2 4 5. 억압 쿨 빨리 도는 거 보이십니까? 그냥 뭐 척하면 척 돌아버려. 억압 터진 거고, 그지?
Let's play quiet.
폭발 날라간 거고, 그지? 애들 힐 안 해, 너네?
You're dead, you hear me?
여기까지 뛰었어, 그냥. 아, 확인. 많이 무서워하시네. 폭발까지. 흑, 흑. 김명글님 반갑습니다. 빨리 걸고 가야 돼, 이거. 왜냐면은 금방 저기 구하러 오고 저기 발전기가 많이 들어가 있잖아, 그치? 저긴 제가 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이? 그래도 이 정도면 잘 만지고 있는 건데 빨리 가서 크리스를 잡아주면 편하겠지? 크리스는 돌릴 것 같긴 한데 능력각을 보자고. 여긴데. 응! 또 억압 쿨? 억압으로 제가 발전기 한 개씩까지 찰 수 있을 것 같은데? 귀여운 태평사가 방금 나에게 도전을 한 건가? 여기 너무 뭉치게 하면 안 좋은 게 어차피 발전기 못 차거든 이제? 엉. 이걸 힐을 안 하고 돌려버린다?
Let's go.
Let's go. 이 친구도 이걸. 억압 쿨 벌써 또 쳐진 거 봄? 저렇게 억압 터지는 거 계속 볼 수 있다고? 저기는 솔직히 돌아갈 것 같으니까 여기도 한번 보자고. 어차피 억압으로 동시 견제가 가능하니까.
스프린트고 뭐고 맞춰버리는 거야 그냥. 쳐주고 폭발. 또 묻혀주고. 이런 뭐 크리스나 태평사가 와야, 태평사가 올 확률이 커요. 누가 올 터인데, 그지? 누가 올 터인데. 어디야? 누가 올 터인데. 아자! 와우! 와호! 능력을 잘 맞출 수 있으면 나쁘지 않지. 발전기가 두 개가 돌아갈 텐데 왜 안 돌아가죠? 그렇지, 저기 돌아가야지. 애들 열심히 돌려야지. 적어도 돌아갈 만해. 저거 내가 저기를 많이 찾잖아. 있으면 좋고. 크리스가 무섭나 크리스.
From a doll, will you?
억압 차고 또 터졌죠 저기. 헤헤헤헤. 죽었네. 오와라! 억압이 잘 들어가시잖아. 이 앞에 발전기죠. 걸고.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억압 쿨이 상당히 빨라가지고 이득 보기 좋은 게. 와사! 또다시 억압. 빵빵. 요새 메이저 퍽인 막 루인 펜티멘토 이런 거 안 들어도 좀 견제가 되지? 탭이잖아 이거. 왜 이 사람 여기 있는 게 릭트쇼 아니야 이거. 난 또 파로만 하고. 조용하다. 어찌된 게 저기 돌리나 본데.
This.
아오지 소리 지른 게 너구나. 안녕하세요.
Something for ya.
억압 쿨 또 찼어. 억압. 여러분들 억압으로 이득을 굉장히 많이 보고 있죠. 난 놀라지 않아. 아, 오. 난 당황하지도 않는다고. 너가 막 사보에 릭트에 다 들고 와도 난 지지 않아. 아시겠어?
I'm hiding. I just want to play.
<laughs> 태평사 귀엽네. 아까 앉았다 일어났다 할 때 언제고. 아, 심리전 너무 보인다. 어? 너무 보여. 가자.
샌드쿠키님이 33개월 초특급 스알 구독을. 샌드쿠키님, 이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스알 구독이시라뇨? 아니,
Why are you running?
샌드쿠키님
I'm the good guy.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소중한 33개월 스알 구독
Come on, don't be a chicken.
늘 구독해주신 만큼 더 재밌게 항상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스알 구독 이렇게, 또 이렇게 소근이 만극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태평사 어디 갔니? 어디 숨었을 거겠지? 아무튼 근데 억압 괜찮지 않나요? 제가 뭐 어마어마하게 tunneling을 한 것도 아니고, 근데 억압만으로 이게 맞춰줬잖아, 그치? 발전기가 얼마나 좋습니까?
You're mine!
걸어버려도 되겠는데? 뭐 림스님 근데 2대8 킬러 영상 보면 진짜 메인 킬러 보조 잘하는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좀 더 멋있게 보여드려야겠네. 오늘 2대8도 보여드릴 거니까. 토구가 재밌어, 이상하게 저는. 2대8 모드 토구가 되게 재밌더라고요. 누가 왔네 여기? 이 아오지 힐이 있구나, 있기는. 뭐지?
Shit.
여기 발자국이 있었는데? 몰라, 있으면 있겠지 뭐. 출구가 나쁘지 않아서 개구만 이기면 좋겠다. 인성님 감사합니다. 개구 오늘 볼까 오늘? 귀엽네. 이거 왜 안 맞아? 어디 나가는 거 아니야 이 녀석? 아쉽네. 어? 아쉬워. <laughs> 판자를 안 내렸으면 이길 수 있는 것을. 고생하소. 온도차 나한테 실패하는구나. 어리석도다. 다음 코마리님 반갑습니다. 캐리. 억압과 드래곤. 드래곤을 한 번밖에 안 쓰긴 했는데, 그리고 드래곤으로 잡은 것도 아니긴 하지만 억압 얼마나 좋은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저는 요새 억압 차는 맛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40초 쿨로 발전이 계속 그 애들이 안 만지면은 동시에 여러 개를 찰 수 있어서 세대죠, 세대.